그 전용 그 시소는 왜? 이 저건 아예 그냥 저기 그냥 탁 달라붙어 있잖아.
정수 아니야. 어.
그 전용 시소는 아예 그냥 좀 풀어져 있는 거야. 아예 360도 돌아갈 수 있게.
응? 아니, 저는 이상하 진짜 완전 어지러워.
아니 진짜 그런 시소 있다니까?
어.
아빠 근데
응.
저기 딱 보이면 저거 뭐라고 해야 되지?
나.
저 와이파이인가?
와이파이?
와이파이인가? 뭔가 저기 별을 관찰할 것만 같은 저 나무보다 길다란 거 있잖아.
아, 저거?
아,
저거.
안테나 같은 거?
저거, 뭐 방패처럼 보이고.
수신탑 같은 거?
와, 싱싱.
저거, 회색으로 보이는 저거.
아빠 일로 와봐.
왜?
이거 공주.
뒤에다 던져, 아빠가.
안 돼, 아빠 그저 아빠 못 잡아.
괜찮아, 아빠 던져.
아빠 잘 잡아야 돼.
응.
아빠 뒤에. 아, 아빠 두 손으로.
아, 한 손으로 해야 돼, 아빠 지금 촬영.
아, 그래, 너무, 너무 무서워.
아,
괜찮래. 괜찮래.
재밌다, 이거.
응, 응.
재밌어.
응.
좀. 다리 힘이 풀렸어. 아, 너무 무서워가지고.
응. 무서워, 무섭잖아. 좀 무서워.
너 아예 시도도 안 했는데.
잉이, 이, 에이.
아마 근데 진짜로 이러다가야 이거 그는 시소줄이 끊어진 사례도 있어?
어, 그럴 수도 있고, 도현아, 괜히 그 목 졸릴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마, 도현아.
이 정도.
이,
수.
우, 우,
으아.
우,
으아.
우,
거기, 야, 거기, 야, 목 빼야 돼. 그러다 목 나간다.
목 다쳐.
이러다가 저거.
응, 목 다칠 수 있어, 민찬아. 형아처럼 뒤로 빼야 돼, 뒤로.
어떡해?
이렇게, 잠깐만.
아.
이렇게. 이렇게 하면 근데 더 재밌어.
야! 이걸 어떻게 할 수 없겠어.
나 근데 땀은 어떨 때 나오는 거야?
땀?
오, 원형 탈모 생길 때.
좀 구체적으로.
어,
뭐 몸의 온도가 높아져서 난다 보다는 지금 밖에 좀 추운데 나 지금 땀나.
응.
아빠 이거 다시 와야 돼.
뻥이야.